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전남 신안군은 사무실에서 갖는 의례적인 시무식에서 벗어나 분재공원에서 특별한 시무식을 가졌습니다. 이날 박우량 신안군수는 신년사를 통해 “금년에 역점 시책을 어떻게 방점을 찍어야 하는지 체험하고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분재공원에서 신년 하례식을 겸해 시무식을 개최하게 되었다라며 지난 일요일 이곳 애기동백 축제에 오천칠백여 명이 다녀간 것을 보면 신안군이 한 단계 더 도약한 기반이 되었다는 생각이 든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어 박우량 군수는 앞으로 직원들이 최선을 다해준다면 신안군민 모두가 행복하고 희망을 꿈꿀 수 있는 천사섬이 될 것이다라며 이제는 직원들이 첫째는 가정을 위하고, 둘째는 건강을 지키고, 세 번째 업무를 살피는 가정과 건강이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간부 공무원들이 앞장서 직장 분위기를 만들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.